두터운 장갑으로 둘러싸인 전차 안, 마치 투시하듯 바깥 모습이 비쳐 보이는데요. 더 이상 영화에나 나오는 얘기가 아닙니다. 한화의 레드백 장갑차에 이 기능이 탑재될 예정이거든요. 2016년 이스라엘의 엘빗 시스템즈는 전차 승무원들을 위한 새로운 헬멧을 개발합니다. 그리고 아이언 비전이라는 이름을 붙이죠. 이 헬멧은 전차 승무원들이 전차 바깥의 광경을 투시하듯 볼 수 있도록 만든 장치입니다. 전차나 장갑차의 가장 큰 특징은 두터운 장갑으로 승무원과 탑승한 병사들을 보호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넓은 유리창을 설치할 수 없으니 시야가 좁아지고 관측이 힘들다는 게 기갑 장비들의 단점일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전차나 장갑차들의 승무원들은 큐폴라나 잠망경 혹은 제한된 카메라 영상으로 바깥 상황을 관측할 수밖에 없고, 때로는 위험을 무릅쓴 채 해치를 열고 바깥으로 몸을 내밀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아이언 비전은 증강현실 기술을 이용해서 이런 문제점을 해결한 획기적인 장비입니다. 헬멧 앞에 부착된 고글과 바이저의 전차나 장갑차 주위의 상황이 360도 파노라마 화면으로 그대로 펼쳐지거든요. 사실 이 기술 자체는 새로운 게 아닙니다. 항공기 조종사들의 헬멧에 쓰이는 STA 기술과 엘빗이 전투기 조종사 헬멧에서 이미 구현하고 있는 helmet mounted system에 기반을 두고 있어요. 아이언비전 역시 F-35 스텔스 전투기 조종사의 헬멧에 탑재된 HMD와 똑같은 방식으로 작동하죠. HMD는 전투기 곳곳에 장착된 6대의 고해상 적외선 카메라와 연동해서 조종사가 모든 상황을 파악하도록 돕는데요. 장갑차에 장착된 아이언 비전도 주간에만 사용할 때는 카메라 3대, 주야간 모두 사용할 때에는 6대의 카메라를 동원해서 파노라마 비전을 승무원들에게 제공합니다. 고해상도이기 때문에 300m 밖에 적과 아군의 식별도 가능하다고 하네요. 헬리콥터 조종사의 헬멧에도 비슷한 연구가 진행되고 있어요. 사람의 가시거리가 100에서 400m 정도인데 라이더 센서를 활용하면 800m까지 그 거리를 늘릴 수가 있답니다. 그걸 이용해서 구름이나 안개 때문에 앞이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도 비행이 가능하도록 도와주는 장치가 개발 중에 있습니다. 아이언 비전의 장착이 승무원의 생존성만 높여주는 게 아닙니다. 기갑 장비의 운용과 전술에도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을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 RCWS까지 결합되면 포텐이 몇 배나 더 올라가죠.
이스라엘군은 2017년부터 메르카바 전차와 전투 장갑차에 아이언 비전을 장착해서 시범 운용을 해왔었는데요. 이스라엘 육군 기갑사령관인 가이헤슨 준장은 아이언 비전에 대해 다음과 같이 평가했습니다. 아이언 비전은 지상군의 전투 방식을 바꿔놓을 것이다. 병력이 보호받는 상황이라면 화력을 지나치게 많이 사용할 필요가 없다. 제압 사격의 필요가 줄어들고 적을 정확히 포착한 뒤 사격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는 특히 시가지 전투에서 매우 중요하다. 주변부에 무차별 사격을 하다 보면 민간인 피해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이다. 물론 아이언 비전이 장점만 있는 건 아닙니다. 모든 것이 전자장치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전자적 공격을 받았을 때 먹통이 될 수 있고요. 무엇보다도 차량 외부가 피격을 받았을 때 카메라를 어떻게 보호하느냐가 중요한 관건으로 남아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사소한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 그건 바로 멀미입니다. VR 고글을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거 쓰고 머리가 조금만 움직여도 금방 멀미가 올라오잖아요. 소음과 진동이 엄청난 기갑 장비 안에서 그런 걸 눈앞에 쓰고 있으면 멀미가 쏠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요. 아이언 비전은 무게를 경량화해서 착용 부담을 줄이고 영상 왜곡 현상을 보정해주는 전용 소프트웨어를 써서 이런 문제를 해결했다고도 하네요. 단순히 안에서 바깥을 본다 해서 그치는 게 아니라 육안으로는 식별하기 힘든 거리까지 관측하고 부대 부호나 C4I 데이터까지 눈앞에 띄워줄 수 있다는 건 엄청난 이점이 아닐 수가 없어요. 적에 대한 정밀 타격도 가능하고 오폭이나 오인 사격으로 인해 아군의 안타까운 피해가 일어나는 것도 줄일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병력을 보호하는 장비는 이스라엘처럼 병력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나라를 중심으로 발달해 왔습니다. 우리나라 군대는 그동안 병사의 인명의 가치를 너무 낮게 생각해온 것도 사실이죠. 하지만 이제 우리나라도 인구 절벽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병력을 어떻게 충원해야 하는지 고민해야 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소규모이면서 효율적으로 안전하게 싸울 수 있는가를 궁리해야 하는 거죠. 이런 의미에서 레드백의 아이언비전 채택은 박수 받을 만한 일입니다. 그런데 이게 호주군이라서 아이언 비전이 들어가고 대한민국은 상관없는 일이 돼버린다면 되게 슬프고 화가 날 것 같습니다. 우리 육군의 기계와 장비들도 어서 빨리 이런 첨단 기기의 혜택을 받기를 바라면서 이상 기갑소녀였습니다.